우리가 특별히 남들의 실수에 대해서, 남들의 잘못에 대해서 원망이 아닌 사랑으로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을 이렇게 좀 인사해 볼까요? 사랑으로 반응합시다. 반응을 자신에 대한 것으로 투영하기도 하고 반대로 자신에게 하는 것을 반대로 반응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실수에 있어서 우리의 반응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망이 아닌 좀 사랑으로 그 실수에 대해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이미 속였죠? 그리고 들어가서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기브온 주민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를 이제 실제적으로 가서 체크하는 상황 속에서 걸린 겁니다. 아, 이들이 먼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라 가나안 주민들이었구나. 그러면서 오늘 회중이 이렇게 반응, 이스라엘 회중이 그것을 알고 뭐 했죠? 원망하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경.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면 이제는 이들을 어떻게 할 수 없다. 내가 하나님 앞에 맹세한 거기 때문에 이들을 죽일 수 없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평생 뭐 해라? 종살이 해라. 이렇게 표현하면서 오늘 본문이 기브온 주민들이 결국 거짓말한 것이 들통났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들은 평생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이 됩니다. 오늘 성경은 대대로 대대로 너는 종이 될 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 하나님 주신 메시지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실수에 대해서, 나의 실수와 다른 사람의 실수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반응에 대해서 먼저 주님이 주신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실수에 대한 반응은 원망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회중들은 원망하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이게 사실 이게 습관입니다. 원망하는 거, 비난하고 비판하는 거, 물어뜯고 맛보고 즐기고, 이거는 습관이에요. 뭔가 실수를 하면 아, 얻어 걸렸다, 잘됐다 이렇게 해서 막 달려드는 거, 이게 우리 이렇게 죄성, 죄가 가지는 습성입니다. 어떤 이들에게 자신에게, 어떤 이들은 남들에게 엄청난 비난과 원망을 쏟아붓습니다. 우리가 원망의 반응은 어떤 것도 건강하지 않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원망하는 반응은요, 어떤 상관에, 어떤 잘못과 어떤 실수에도 사실 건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망으로 반응하는 것, 비판, 비난으로 반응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반응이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실수를 대할 때 원망의 반응이 먼저 나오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원망의 반응은 절대 건강하지 않다라는 것. 우리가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실수하고 잘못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주님이 원망으로 우리에게 반응한다면, 어떻게 넌 그러냐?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는데, 내가 그 십자가의 고통을 너 때문에 다 당했는데 내가 어떻게 너가 나한테 이러니? 원망의 반응으로 대한다면 와, 그것처럼 괴로울 수 있는 것이 없지 않을까. 매번 그렇게 주님이 나에게 그렇게 비난하고 비판으로 다가온다면, 그렇게 반응해 주신다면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언제나 주님은 우리를 그런 잘못과 실수 앞에서 원망이 아닌 사랑으로 우리에게 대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남들의 실수에 대한 반응은 이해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실수에 대한 반응은 이해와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용서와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하셨던 방법이었어요. 원망이 아니라 사랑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은 인간적인 반응은 이해와 사랑보다 비판과 비난이 앞섭니다. 하지만 이 인간의 죄인된 본성을 거스르고 그 실수에 대해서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그 실수에 대해서 반응해야 되는 하나님 앞에 건강한 성경적 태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그렇다고 다 이해하고 다 참아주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옳은 얘기는 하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 제가 얘기하죠. 옳은 것은 옳은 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 이야기해야 될 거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실수에 대해서 사실은 감정적인 반응이 먼저 앞선다는 거죠. 우리가 그 감정적인 반응을 원망이 아닌 사랑으로, 용서로 하라는 거죠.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도 주님이 무조건 다 받아주시진 않았습니다. 잘못된 건 잘못됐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였어요. 엎으실 땐 엎으셨고 뭐라 하실 땐 뭐라 하셨고 채찍질 하실 땐 채찍질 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 속에 그 감정에 대한 거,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엎으셨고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채찍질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죠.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가 입을 닫아야 된다. 사랑으로 권면하지 않으면 입을 닫으라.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의 채찍과 사랑의 권고, 권면이 우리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으로, 감정으로 아이 잘 걸렸다, 이놈 새끼 내가 두고 봤는데 아 요거 잘 걸렸어, 너한테 죽었어, 이런 반응하지 않길 소망합니다. 정말 사랑으로 그들의 실수와 남들의 실수와 또 나에 대한 실수를 좀 사랑으로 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실수에 대해서 이해하고 사랑합시다. 아멘. 우리 옆 사람들하고 이렇게 인사합시다. 실수에 대해서 이해하고 사랑합시다. 네, 이게 특히 부부 안에서 또 이렇게 부모와 자녀 가운데 또 친구들 가운데 우리가 좀 실수에 대해서 너그럽게 좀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때 이제 가정이 회복되는 거고요. 그때 우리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의 반응은요, 실수에 대한 반응은 거룩한 대안을 주는 거예요. 분명 원망이 아닌 사랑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실수에 있어서 그 후의 반응은요, 우리가 거룩한 대안을 좀 주는 거예요. 오늘 기브온 주민들이 하나님께 결국 이 실수에 대해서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다 죽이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회중들이 이들을 종으로 삼겠다. 그래서 물 깃는 자와 나무 패는 자, 가장 힘든 일들을 시키겠다. 근데 여호수아가 다시 얘기합니다. 뭘 여호수아가 다시 저주한다 이렇게 표현한 건 결국 종이 된 것을 저주하는 거예요. 모든 때 너의 앞으로의 모든 그 자손들이 다 종이 될 거다. 근데 오늘 여호수아는 거룩한 대안을 줍니다. 뭐라고 오늘 성경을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집의 종이 될 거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결국 하나님의 성전에 물이 필요했고 하나님의 성전에 나무가 필요했습니다. 제사를 올릴 때 나무를 패야 됐고 제사를 올릴 때 물이 필요했습니다. 손을 닦는데 물이 필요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일을 이들에게 맡깁니다. 하나님의 집에 가장 힘든 일들을 이들에게 맡깁니다. 이들에게 그냥 종살이해라 이렇게 그냥 인간적인 세상적인 대안을 준 것이 아니라 그래도 이들에게 그 거룩한 곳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거룩한 대안을 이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수와 잘못 앞에서 그냥 무조건 무조건 세상적인 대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솔루션만 주는 것이 아니라 좀 거룩한 대안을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냥 무조건 까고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들이 하나님 앞에 좀 거룩해질 수 있는 대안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좀 줄 수 있는 그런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또한 여기서 세 가지 또 우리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잘못에 있어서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실수, 잘못에 대해서는 대가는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기브온 주민들의 이 잘못에 대해서 반드시 대가는 뭐였죠? 오늘 저주하며 이르되 이렇게 표현하고 너희는 대대로 종이 될 거다. 대대로. 내 자손까지도 대가를 지불하게 되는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잘못과 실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브온 주민들이 자신의 처지를 인정하고 잘못을 인정하고 저주라고 말하는 것을 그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평생 그렇게 살 준비를 합니다. 오늘 기브온 주민들은요, 그것에 대해서 그거 옳은 대로 행하라. 그것이 맞다. 본인들이 잘못과 실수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를 겸허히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과 실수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인정할 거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겸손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들 이렇게 인사합시다. 대가는 겸손히 받아들이자. 여러분들, 대가는요, 겸손하게 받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적 태도예요. 성경적 태도는요, 잘못에 있어서의 대가는 겸손하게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에 있어서 욕먹는 거 다 싫어하잖아요. 근데 잘못에 있어서 욕먹고 혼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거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기분이 나쁘거나 또한 권고하는 사람이 감정적으로 할 때 서로가 이렇게 틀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대가에 대해서는 반드시 치러야 한다. 두 번째 태도는 실수에 있어서 한 약속은 지켜야 합니다. 실수와 잘못 속에서도 약속한 건 뭐 해라? 지켜라. 오늘 사실은 어쩌면 그냥 에이, 야 니네가 속였으니까 됐어, 다 죽어. 그래갖고 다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실수와 잘못 속에서도 그들에게 약속한 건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실수하고 잘못도 하면서 약속을 하더라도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그 속에서 했던 약속들은 우리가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대안을 가지고 그 약속을 지켜갑니다. 무조건 그 약속을 그거대로 좋은 대로 하진 않았습니다. 물론 그거에 맞게끔 대응하는 것을 가지고 약속을 지켜갑니다. 오늘 기브온 주민들을 죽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에 맞는 대가를 지불하며 그들을 살려, 결국 그들이 원하는 건 뭐죠? 목숨을 구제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목숨은 살려주되 철저히 종살이 할 수 있도록 약속은 지키면서 그들에게 또한 대가를 지불하게 한다. 예전에 제가 이 키보드를 저희 교회 처음에 살 때 제가 키보드를 사기당했습니다. 중고나라 뮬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악기를 거래하는 음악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이 키보드를 살려고, 이게 이제 새 거가 안 나오기 때문에 중고를 살려고 했는데 이제 220만 원이거든요. 이게 중고로 그때 가격으로. 그래서 이제 올라온 물건을 보고 제가 이제 선지급을 100만 원 하고 거기서 이제 택배를 이렇게 붙여서 다 이렇게 고속 터미널 택배라 그러죠. 고속버스에다 실어갖고 보내서 제가 이렇게 찾는 이게 사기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날렸습니다. 그냥 날렸는데 그때 중간에 또 붙이는 걸 보고 나머지 돈을 차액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그냥 220만 원에 그냥 사기를 당한 거죠. 근데 거기에 있어서 저도 굉장히 실수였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사실은 한 30명 정도가 사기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이제 경찰 가서 진술서 쓰고 사기당했다고 얘기하고 사이버 수사대에 맡기고 그런 과정에서 결국 잡혔습니다. 잡혔는데 이제 뭐 보상을 못 받고 그냥 형을 살기로 이렇게 해서 그냥 형을 살기로 했는데 나중에 이제 변호사가 연락이 와서 100만 원에 합의하겠느냐. 뭐 그래서 100만 원을 나중에 받았지만 그건 6개월 뒤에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게 사실은 헌물로 받은 거거든요. 누가 이제 100만 원을 헌금해서 키보드 100만 원 헌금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이제 120만 원을 가지고 이제 키보드를 사려고 했는데 제가 실수로 사기를 당한 거잖아요. 220만 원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약속했습니다. 주님, 제가 이거 해놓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마음이 씁쓸하더라고요. 아, 이게 나도 이게 잘하려고 했는데 이게 사기를 당한 건 뭐 이건 저도 예상하지 못한 바라서 결국 나중에는 제가 220만 원 주고 이게 사놨습니다. 사놓고 내가 지켜야 될 하나님과의 약속, 실수에 있어서도 내가 지켜야 될 건 지키자. 이게 실수였더라도 내가 한 거에 대해서 책임지자. 그리고 이제 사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6개월 뒤에 연락이 온 거예요. 합의금 100만 원을 돌려주겠다. 그래서 완전 thank you했죠. 뭔가 꽁돈이 생긴 것 같고. <laughs> 당연히 받아야 될 돈이라고 생각됐지만 사실 이미 포기한 돈이어서 그냥 내가 하나님과 지켜야 될 약속들을 지켜가자. 내 실수에 있어서 또 지켜야 될 거 지키자 하면서 이제 사놓고 있었는데 하나님 나머지 반을 채워줬죠. 이제 결혼하면서 이제 사놓은 거거든요, 저도. 그러니까 저도 목돈이 없으니까 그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우리가 실수를 할 수는 있고 잘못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약속한 것은 지켜가고 또 거기서 대가는 반드시 치르고 이런 좀 인정하는 실수와 잘못을 좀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살면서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인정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정하고 그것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안에 약속한 것들을 지켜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실수와 잘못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핑계하면서 그 약속도 어겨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좀 그 실수와 그 잘못 속에서도 우리의 실수와 잘못을 좀 인정하고 또 그 안에서 말했던 그 약속들도 여러분들이 최선으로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죽기를 두려워했다. 결국 기브온 주민들이 오늘 거짓말을 하고 이런 일들을 다 있게 한 것은 결국 본인들이 죽기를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감정은 누구에게 속해 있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본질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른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면 그 악순환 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브온 주민들이 오늘 고백합니다. 자신들은 죽기를 두려워했다. 우리가 사람의 시선을 보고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의 시선을 두려워하고 사람의 반응을 두려워하고 사람에 대한 결국 다른 것에 죽기를 두려워하는 것 이상, 그러니까 기브온 주민들은 오늘 죽기를 두려워했지만 사실은 우리는 죽기까지 두렵진 않잖아요. 근데 결국 우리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운 거거든요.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가 두려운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시작하면 우리는 그 악순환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저희 진짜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우리는 사람, 부모님, 자녀, 친구, 목회자 이런 걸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우리 두려움의 대상은 유일한 하나님뿐이라는 거예요. 정작 하나님의 함께하지 않으심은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되는 건 하나님이 함께하시지 않는 삶이에요. 진짜 거기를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해야 돼요. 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해야지. 성령 충만해야지. 뭐 이런 이 성령 충만이라는 게 결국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거든요. 성령이 나와 함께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좀 두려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옆 사람의 원망이나 옆 사람의 시선이나 옆 사람의 이런 어떤 반응이나 태도가 아닌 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시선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 동행하지 않는 것에 좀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곳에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기브온 주민들은 두려워해야 될 것에 두려워하지 않고 엉뚱한 곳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이런 모든 악순환들이 시작되는 거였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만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만 두려워합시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예수 외에는 없음을 여러분들이 인정하십시오. 내 잘못도 내 실수도 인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가 정말 두려워할 대상이 주님이심을 여러분 스스로가 좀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때로는 또 자주 실수도 잘못도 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인간적으로 또 세상적으로 반응하는 우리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 속에서 겸허히 그 잘못과 그 실수를 인정하고 또한 거기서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들의 너그러운 마음과 또 우리들의 주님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 속에서 거룩한 대안들을 좀 찾아가며 또 우리가 우리 할 수 있는 대로 그 실수와 잘못들을 또 책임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사람의 시선, 다른 사람의 말, 행동이 아니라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대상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정말 신경 써야 될 것을 신경 쓸 수 있도록 저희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에 두려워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내가 이번 한 주 남들의 실수와 나의 실수 속에서 원망이 아닌 사랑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